이어서 알럽 베이스볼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죠. 경기를 보는 새로운 시각, 재미는 덤입니다. 개그맨 김한기 씨의 목소리로 미스앤나이스 함께하세요.
형 이거 손 안 대고 먹어봐. 이거 야, 손 안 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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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되니? 아, 형 내가 팁 하나 줄게. 야구 시작 전에 바나나를 먹으면 야구를 잘할 수 있다. 그렇다고? 그렇지. 야 인마, 바나나 먹으면 야구 잘한다며. 나 실수했다고 포구를. 아이 강백호 이 뻥쟁이. 아이 정말 나 다시는 바나나 안 먹는다 내가. 잠시 후에 바나나 얘기 또 이어갈게요. 오태훈의 타구네 허경민. 남자가 흘려야 될 건 눈물만이 아니죠. 이런 것도 흘리면 안 돼. 아우 내가 실수한 것 같지? 아우 예. 보고, 보고 싶네요. 조코치님. 예. 다음은 아니쿤의 약간 엉성한 타구인데 엉성한 또 수비까지 나왔어. 아따 양 나와가지고 뭐하는 것이요. 알까기 어미 남사스러운 거 하다가 얼굴이 빨개진 것 같은데. 다음에 신진호의 타구는 높이 떴어. 야, 야, 여기는 내 구역이야. 내 구역에서 네가 그러면 안 되지. 자, 콜플레이가 아쉬운 롯데의 수비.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여기서는 제 구역, 여기는 제 구역 맞죠? 예, 삼 루 여기를 확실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예, 한동희 선수 응원합니다. 병살을 만드는 한동희 선수의 호수비, 어떤 신인들의 어떤 성장 이런 걸 같이 보면서 야구의 봄, 묘미를 또 더 늘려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한송이 나이스 나이스 엄청 나이스요. 다음에 김하성의 타구인데 와우, 김상수 선수의 글러브 토스 나이스. 오, 김상수의 감각적인 글러브 토스 병살로 이어지는 거지요. 야, 봤어? 야, 야, 상수 딸랄랄랄랄 잘했어. 봤지? 이제는 몸 풀려서 이제 시작이라고. 잘 봐. 자, 최연성의 밀어친 타구인데 이번엔 자꾸만 우와, 나는 허들 선수인 줄 알았어. 육상. 와, 가르시아의 재치 있는 주루 플레이. 야, 뭘 점프력이 저렇게 좋네. 무슨 저기 세렝게티 공원의 톰슨 가젤 같아서 지금 깜짝 놀랐네. 다음에 이어진 또 유연성도 보여집니다. 무슨 아크로바틱. <laughs> 야, 이거 선상 빠지는 타구를 그냥 나이스 캐치 한 후에 저 허리 힘 봤어요? 허리 힘? 이야, 허리 힘. 야, 저렇게 허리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바짝 돌려줘야 되는 거지. 나이스 허리, 나이스 캐치 드리겠어요. 자, 말씀드린 순간 바나나의 효력이 여기서 나타난다. 로하스의 타구로 홈런, 만루 홈런으로 이어지는 거죠. 한만두, 예, 한 경기 만루 홈런 두 개, 벼락 같은 만루 홈런. 야, 정말 오늘 기가 막힌 케이티 타선. 우리 케이티가 달라졌어요. 마치 또 하나 날아갑니다. 이해창의 타구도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아, 케이비 최초 한 이닝 만루 홈런 두 개, 역대 최초 일 이닝 그랜드슬램 두 개 아니겠어요. 이해창 선수, 로하스 선수, 오늘 미스앤나이스 마지막 장면으로 충분했습니다. 이해창과 로하스의 만루 홈런 두 개 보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아주 시원합니다. 미스앤나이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